아지, 뭐해?
방토 안 줘서 삐졌어.
괜찮아.
아지. 완전 갈등에 빠졌어. 지금 방토 먹고 싶은데 엄마랑 이모랑 먹고 있는 건데 <laughs>
그릇 먹겠어.
저걸 맘대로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먹고 싶고.
얼굴 들어가.
<laughs> 일단 침을 발라. <laughs> 먹진 않고 방토 먹고 싶은데 일단 침을 침뽕 해놨어.
어, 먹었어?
아 진짜. 아니 안 먹었어.
아지, 더럽게 뭐 하는 거야? 아, 너 너무 추잡다.
아 <clears throat> 저거 표시해놔 언니 컵이라고.
아, 아지컵으로 줘야겠다.
어? 아휴.
아, 됐어. 이미 토마토 다 핥았어. 이게 뭐야? 안 먹, 먹는 거랑 뭐가 달라? 어머,
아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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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지.
먹고 싶은데, 지금. 코가 실룩실룩거리는 거 봐. 먹어. 아지 먹어. 뭐야, 먹으랬더니 왜?
<laughs>
먹어.
미쳤어.
삐졌어? 먹어, 아자. 응. 옳지. 먹어.
커, 잘라줘.
너무 커. 야, 그래도 차마 저걸 내가 내 입으로는 잘라줄 수 없다. 네 스스로 잘라 먹어라.
아, 저렇게 큰 거 먹은 적이 없어가지고.
응, 응, 맞아, 맞아. 실컷 갖고 놀다가 터뜨린 다음에 먹겠지?
어, 맞아. 어, 그래. 근데 겉에 핥아도 맛이 안 날 텐데.
응, 그니까. 근데 세상 행복해, 지금.
<laughs> 아우, 더러워. 아휴.
그치, 그치?
어, 이제 갉아먹었다, 갉아먹었다.
응, 신났어. 지금 저 토마토가 지금 바닥에 덕지덕지.
아휴. 어머니 물티슈 가져오세요.
아지. 안 들려, 안 들려. 아지. 아직 똥멍청이라 그래도 먹을 거야.
아, 입으로 갖고 오지 마.
어,
아니야, 입으로 가져.
아지야, 이제 만신창이 된 네 친구.
아니, 다 씹어 먹는다. 아, 안 돼, 좀 꿈에 넣어.
야, 야, 진짜 공격적으로 먹어.
아, 아.
표정 봐, 표정. 흘렸어? 어.
해치웠어?
응, 응.
클리어? 어.